함께 기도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사람들, 그리고 종이 되려는 사람들, 섬기려고 자기 존재를, 자기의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려놓는 사람들, 그들이 예수를 참된 구주로 고백하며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요, 이 시대의 성도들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의 외침, 선언, 고백만이 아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선물 같은 하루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러한 흔적을 만들어가는 복된 인생들로 우리의 존재가 성령 안에서 변해가기를 간절히 갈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는 사도행전에 기록된 첫 번째 최초의 설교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는 베드로의 설교를 무려 이십삼 절이라는 많은 지면을 할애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 사도행전의 독자들이 말세에 일어난 오순절 성령, 성령 강림 사건의 참된 목적, 그 의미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안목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안목이 생겨나게 된 배경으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 해석하며 그리스도 예수의 관점에서 구약과 신약의 연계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말씀이 하나된 메시지를 나타내고 있음을 오늘 설교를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일어난 성령 강림 사건을 오늘 베드로는 일 장에서 기록된 말씀과 동일하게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 해석합니다. 일어나는 상황, 문제, 사건들에 대해 늘 초대교회는 구약의 말씀 안에 연결되어 생각하고 고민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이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는 복음서라는 말씀 자체가 없었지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성경은 구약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당시 상황을 보자면 히브리 성경보다는 주전 삼 세기에 헬라어로 번역됐던 최초의 성경 칠십 인경이 아마 이들에게 주어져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말씀 안에 연결되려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한 인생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세상도 없습니다. 사실 모두가 선 자리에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 말씀에 연결될 수 있고 그 말씀 안에서 각자의 인생을 조명할 수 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그림들을 믿는 이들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갈망하며 멈춰설 때 성령께서 그렇게 도우신다는 것이지요. 오늘 베드로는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여 일어났던 성령 강림 사건을 해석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구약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이 곧 성령임을 설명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성령의 임재는 사람들이 세워놓았던 기존의 가치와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설명하는 요엘 말씀에 있는데 수직적 위계 질서가 성령의 임재로 인하여 수평적인 평등한 관계로 전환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는데 거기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일단 자녀들, 그리고 젊은이들, 늙은이들, 그리고 남종, 여종. 철저하게 구약의 질서를 보면 유대 중심이요, 남성 중심이요, 어른 중심의 사회입니다. 그러나 요엘서의 말씀 속에서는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도 사람이라는 존재가 차별당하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하여진 선물과도 같은 성적 정체성으로 인하여서도 차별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즉 성령의 임재 결과로 모든 신분제도와 성별의 차별이 허물어져 버립니다. 바로 오늘 사도 베드로는 그것을 성령의 임재 속에 일어난 하나의 특징임을 요엘서의 말씀을 통하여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곳이 교회라는 곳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남성 중심인가요? 아니면 여성 중심인가요? 사실 누구의 중심도 아닌, 사실 모두가 같은 자리에서 같은 존귀함을 가진 무게를 가지고 존, 존재하는 사람들로 세워져 가야 하는 것이 사실 교회라는 선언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영이 모든 이들에게 임하시기 때문에.
보십시오. 성령의 임재는 구약시대에 특정한 사람들, 특정한 계층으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유일한 공통 분모는 딱 하나이죠. 이 장 이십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로 인하여 성령 강림 사건 이후부터는 남성 중심의 유대교와는 다르게 초기 교회는 부정적인 여인상에 대해 극복하고 남성과 여성이 동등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것이 중요한 특징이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여 베드로는 계속해서 설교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clears throat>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clears throat> 어, 베드로가 인용하는 시편은 십육 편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자신을 스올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 개인적인 탄원의 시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은 그 시편의 내용과 그리고 그 미래에 대한 소망에 대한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해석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다윗은 선지자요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로 자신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미리 보고 예언하였다고 오늘 베드로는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말씀을 우리가 읽고 해석하려고 할 때 중요한 부분은 원래 구약의 본문이 가진 일차적인 의미입니다. 그것은 그 당사자인 다윗과 그 후손들에게 적용될 겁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행전 안에서 그 본문은 예수 부활의 입증 본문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부분이 바로 사도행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관점에서 구약의 말씀을 다시 재해석하는 것이죠. 일차적 의미가 있고 그 시대에 맞게 또 다른 의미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하며 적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장 삼십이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에 증인이로다. 증인들은 삶으로 말하고 보여주고 들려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증인들은 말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증인들은 선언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증인들은 자기가 말한 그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을 통하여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사람들이 신뢰하며 믿고 따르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것은요, 그들의 말이 뭐 화려해서 그들의 말이 정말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감동을 줘서가 아니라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의 발자국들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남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증인이란 삶으로 말하고 보여주고 들려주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시는 겁니다. 부르시는 것. 그와 같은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 장 삼십삼 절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그 약속하신 성령을 지금도 사도행전에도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땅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하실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오늘도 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성령을 허락하옵소서. 그리고 왕 되시는 주의 증인된 삶을 발자국을 살아내는 복된 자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이 걸어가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베드로는 시편의 백십 편의 말씀을 인용하여 설교합니다. 시편 백십 편은 여호와께서 다윗으로 대표되는 왕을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게 하셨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왕의 새로운 왕의 등극, 새로운 왕의 즉위식, 대관식을 연상케 하는 본문입니다. 구약에서는 다윗과 그의 가문을 향한 약속이고 선언이었더라면 오늘 사도행전에서는 앞선 본문처럼 그 약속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성취되었다고 해석하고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이 장 삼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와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초기 교회의 가르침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과 말씀을 기억하는 것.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구약의 말씀을 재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관점으로 구약의 말씀을 재해석하여 적용하며 말씀에 연결되어져 살아가는 기독교 공동체, 바로 그곳이 교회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초기 교회 공동체가 구약시대의 말씀을 자신들에게로 가져와 읽고 해석하고 적용하여 받아 살아가듯 오늘 이 시대에도 변치 않는 당신의 말씀 안에 연결되어 이해하고 발견하고 해석하여 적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말씀의 공동체, 성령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도우시는 성령 안에서 모두가 같은 자리에서 같은 소리, 같은 존귀함, 같은 가치를 가진 귀함을 가진 존재임을 깨달아 함께 평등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복된 교회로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